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핀란드 투르쿠입니다. 같은 공간입니다. 이유는 세 가지의 삼 탄. 어떤 와인? 천구백오십오 년산 샤또 페트루스. 야, 기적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산 라타슈에 이어서 오십오 년산 페트루스입니다. 먼저 와인병을 보겠습니다. 야, 보이시죠? 이 비닐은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오래된 올드 빈티지 와인들은 종이에 손만 대면 이게 무슨 뭐, 뭐 이게 흙처럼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조심하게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베드로의 얼굴과 천국의 열쇠가 보이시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은 그레이트 빈티지입니다. 가격이 무려 다른 것보다 세 배 이상 비쌉니다. 충분한 decanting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세계 삼 대 마리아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 볼까요? 야, 이거 색깔 보세요. 색깔 보세요. 여러분들, 샤또 페트루스는 디알씨와 쌍벽을 이루는 세계 이 대 와인. 아까 라타슈가 일 대 와인이면 디알씨 계열이니까 이 대 와인은 샤또 페트루스입니다. 이게 오늘 여기서 설명이 다 된 겁니다. 정말 끝내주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세요. 멜로 포도죠. 포메롤 지역의 최고의 와인이죠. 너무 귀한 와인입니다. 자, 제가 한번 아로마를 보겠습니다. 색은 아직도 갈변이 됐지만, 아, 포메롤의 특징을 살리는, 아, 진흙 계열의 깊은 토양의 그런 빨간 흙의 느낌이 아직도 숨어 있습니다. 아, 역시 버건디 지역과는 또 다른, 또 다른 토양의 맛이 느껴지죠. 아, 달콤합니다. 여러분들 그 멜로 포도가 완전히 완숙돼서 열렸을 때 부드러우면서 깊으면서 달콤한, 완전히 베리, 딸기향, 라즈베리 계열의 아주 잼미한 달콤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바디감이 진득하다 할까요? 역시 멜로 포도의 정수는 포메롤의 샤또 페트루스입니다. 그것도 천구백오십오 년산입니다. 여러분들 기적이죠? 꼭 기억하세요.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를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합니다.